안녕하세요, 택티카입니다. 오늘도 새로운 접근 방식의 전술을 소개해드릴 시간입니다. 지난번에는 스트라이커를 미드필더로 전환하는 미들라이커 전술을 선보였는데요. 이번에는 풀백을 중심으로 한 새로운 시스템을 준비해봤습니다. 현대 축구에서 풀백의 역할은 정말 다양해졌습니다. 변형 back three 시스템에서는 스토퍼 역할을 수행하기도 하고 안쪽으로 들어와 미드필더처럼 플레이하기도 하죠. 때로는 직접 박스까지 침투하는 공격형 풀백이 되기도 하며 윙백으로 나설 경우에는 윙어처럼 측면에서 활약하기도 합니다. 오늘 소개할 전술을 간단히 프리뷰하자면 측면에서 수적 우위를 만들어가는 시스템입니다. 동시에 질적 우위도 확보하면서 빠른 속도로 측면을 무너뜨리는 스타일의 전술을 만들어 볼 예정입니다. 즉, 숫자뿐 아니라 퀄리티 면에서도 압도하는 접근이 핵심입니다. 그렇다면 풀백을 활용할 전술이란 바로 골키퍼를 제외한 모든 자리에 풀백 포지션 소화가 가능한 선수들을 세우는 겁니다. 실제로 몇몇 선수들은 팀에서 미드필더나 센터백으로도 뛰었던 자원들이에요. 즉, 이 선수들은 경기 중 포지션이 바뀌더라도 측면으로 빠졌을 때 곧바로 크로스를 올릴 수 있는 자원들입니다. 또한 공을 뺏겼을 때는 즉시 압박 수비가 가능하고 스피드도 빠르기 때문에 수비 커버와 공격 지원 모두 빠르게 대응할 수 있죠. 게다가 킥력까지 좋아 다양한 패스 루트를 활용하기에도 유리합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FM 전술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기본 포메이션은 4-2-3-1이고 모든 포지션에는 풀백 출신이면서 해당 포지션에서 어느 정도 소화 가능한 선수들로 구성했습니다. 가장 고민이 많았던 부분은 최전방 공격수였습니다. 높은 키를 갖추고 있으면서도 지구력과 체력을 바탕으로 상대 수비 라인을 계속해서 흔들어줄 수 있는 자원이 필요했죠. 저는 마르코스 요렌테를 톱으로 선정했습니다. 개인 지침부터 볼게요. 먼저 키퍼부터 back four 라인까지 키퍼는 스위퍼 키퍼 지원 주시고 셋백 라인은 공격형 수비에 더욱 넓게로 측면 퍼지도록, 풀백 쪽에는 인버 윙백 지원 정도만 줄게요. 더블 볼란테에는 둘 다 mezzala를 주어 각각 좌우 하프를 노리도록 할게요. 이 친구들이 전진한 공간은 올라오는 인버 윙백들이 들어가 커버합니다. 측면으로 빠졌을 때 인터벌로 침투하는 유닛에게 크로스를 하도록 자주 크로스, 위험 감수 및 가까운 포스트 크로스 넣어줄게요. 공미 쪽에는 점플매지 정도만 주고 특별히 줄 지침은 없고 윙들은 윙 공을 주어 드리블로 돌파 시도를 하도록, 그리고 가까운 포스트 크로스 추가합니다. 마지막으로 요렌테에게는 poacher 역할을 부여했습니다. 수비 라인 근처에서 계속해서 움직이며 상대 수비를 괴롭히고 기회가 왔을 때 깔끔하게 마무리 득점만 책임지는 역할입니다. 성향은 일반형으로 두면 너무 정적으로 행동해서 지배형으로 가줄게요. 폭은 기본 설정 그대로 유지하되 공간 패스, 측면 패스, 패스 스타일 한 단계 올려 빠르게 공간을 공략하는 공격 패턴을 만들었습니다. 또한 채치 크로스와 수비진 뚫어라 옵션을 통해 측면에서의 날카로운 크로스와 직선적인 침투를 동시에 노립니다.
마지막으로 창조성은 자유롭게 설정해 풀백들이 특정 위치에만 머무르지 않고 상황에 따라 유연하게 움직일 수 있도록 했습니다. 전환 시 역압박 역습으로 수비 능력치가 좋은 선수들이 빠르게 압박해 기회를 창출하도록 합니다. 그리고 키퍼는 풀백 쪽으로 길게 배급해 측면에서 빠른 스타트를 끊게 합니다. 수비 시에는 미드블록을 활용해 상대의 뒷공간 노릴 수 있도록 설정했습니다. 압박 게이지는 최대치, 골키퍼까지 적극적으로 압박하며 상대의 빌드업 전개를 강하게 방해합니다. 측면 수적 우위가 위주라 신기한 패스맵이 나옵니다. 피라미드형이 되기도 하고 전방이 고립되기도 하는데 이건 제가 의도한 바라 좋습니다. 결국 측면 수적 우위와 질적 우위를 활용해 퀄리티 있는 공격 루트를 만드는 것이 핵심인 시스템이죠. 압박을 벗겨내는 패스 전개, 그리고 PK 획득까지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전술 설정 및 설명까지 마무리했습니다. 아무래도 풀백 성향의 선수가 10명이나 나오기 때문에 신기한 패턴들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이제 인게임에서 어떤 식으로 다양한 공격 루트를 만들어 나갔을지는 영상으로 확인해 보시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No longer stuck in rigid roles, he drives with heat toward the goals. From fullback line to striker's breath, he owns the pitch, he dares the depth. He's not just tracking back and wide, he starts the surge, the roaring tide. Momentum built from deep below. This fullback leads the final blow. A fullback can fly. A fullback can fly. Oh, a fullback can fly. A feint, a flick, a sudden turn. With every move, the patterns burn. The crowd can feel the moment's near as he invades without fear. No longer part of someone's plan, he's building new ones as he ran. Each touch a statement, loud and clean. He's more than just the space between. A fullback can fly.
A fullback can fly. Oh, a fullback can fly.
He flies across the line, fullback rising, redefining time. Oh, let it fly.
A fullback can fly. Fullback can fly. Oh, a fullback can fly.